4월 21일 사랑의 메시지 갓톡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열왕기하 14장 3절 아마샤는 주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기는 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만큼은 하지 못하였고 아버지 요아스가 한 것만큼 하였다. 오늘 사랑의 메시지는 자녀의 참된 스승입니다. 회갑이 넘은 어느 성도님은 사진 찍기를 싫어했습니다. 남을 찍기 위해 사진기를 들고 다니기는 했어도 정작 자신은 사진을 잘 찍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꼭 사진을 써야 할 일이 생겼습니다. 그는 몇십 년 만에 사진관을 찾아 사진을 찍었습니다. 사진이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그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내 모습이 어떤 모양으로 나올까? 그런 생각으로 한참을 기다린 뒤에 사진을 받아든 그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 사진 속에는 자기의 모습이 아닌 아버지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여기 있는데 나는 어디로 간 것일까? 세월이 흐르면서 자신의 모습이 아버지의 모습처럼 변해 있었던 것이지요. 부모는 자녀의 거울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자녀를 교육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좋은 학교와 좋은 학원을 보내려고 애씁니다. 심지어 많은 돈을 들여 조기 유학도 보냅니다. 자식을 위하여 애쓰는 일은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봅시다. 교육은 학교나 학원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바른 삶의 자세와 습관은 어디에서 배우는 것일까요? 바로 가정입니다. 가정에서의 내 모습이 자녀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지 스스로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부모를 닮아가듯이 우리의 마음도 부모를 닮아갑니다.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부모를 닮습니다. 부모가 올바른 삶을 살 때 자녀들도 부모가 지닌 바른 삶의 자세를 배우는 것입니다. 이번 주일 다시 기도로 새롭게, 다시 말씀으로 거룩하게 자녀에게 참된 스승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 칠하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